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구성 해보겠습니다. 넷플릭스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데이터 타입은 두 개만 만들면 됩니다. User와 content인데 user부터 볼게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데이터 필드 말고 한 가지만 만들면 되는데 list of contents라는 필드 타입이 좀 생소하죠. 이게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reate new field 눌러서 필드 타입을 보면 총 세 가지 카테고리가 있죠. Basic 타입은 버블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타입들입니다. 텍스트, number, date, yes or no 이런 기본적인 타입들이고요. Data types는 여기 데이터 타입에서 만든, 저희가 직접 만든 데이터 타입을 필드 타입으로 선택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option set은 제가 잠시 후에 option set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룰 거라서 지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ontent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생성을 한번 해보면 그냥 content라고 나오죠. 구별을 하기 위해서 to를 붙여줄게요. 그냥 content라고 나오는데 list of contents와 다르죠. 다시 눌러서 content를 누르고 여기 항목 this field is a list를 체크를 해주면 list of contents가 됩니다. List of contents, 이것은 이 필드를 리스트로 만들겠다는 건데 리스트는 데이터가 여러 개 묶음으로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content를 살펴보겠습니다. 나머지 필드들은 그냥 버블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그러한 필드 타입을 가지고 있고요. Categories만 보면 되는데 list of category option set도 생성한 필드 타입이 나와있죠. 이게 아까 나중에 설명한다고 했던 option set입니다. 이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option set이고요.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선택하고 리스트 체크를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list of category option set이라고 생성이 됩니다. 일단 요거는 지워주고요. 쓰지 않을 거라서요. Category option set, 이 option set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데이터 메뉴에서 option set 탭을 들어가시면 이런 메뉴가 나오는데 이 화면에서 option set을 생성하고 편집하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option set을 생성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기에 보면 옵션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옵션, 선택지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택지들을 만들 수 있고요. 여기 있는 attribute는 이 아래에 있는 옵션들을 설명해 줄 수 있는 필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스플레이가 텍스트 타입으로 기본적으로 들어있는데 여기 써있는 코미디, 로맨틱, 클래식 같은 요 이름을 뜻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할 겁니다. 새로운 attribute를 한번 생성해 볼게요. Photo라는 이미지 타입을 가진 attribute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에서 Modify Attribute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이 코미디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사진을 저장할 수 있겠죠? 옵션과 attribute를 생성하는 방법은 배워봤고요. 이 option set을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10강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ption set을 생성하고 편집하는 방법은 다 알아봤고요. 실제로 저희가 프로젝트를 만들 때 쓰게 될 이 카테고리 option set에 대한 정보와 이 데이터 타입의 content, 여기 있는 이런 텍스트들은 상세 정보에 제가 올려둘 테니까 실제로 만드실 때 복붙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페이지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